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천이십 년도 오월 십일 주일 초등부 강단 말씀의 제목은 아빠 엄마의 마음을 즐겁고 기쁘게 하는 렘넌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셔서 한 주간 동안 우리 삶, 삶 속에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이번 한 주간 우리 렘넌트들이 암송할 구절입니다. 우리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큰 목소리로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인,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아멘. 우리 렘넌트들 한 주간 동안 승리했습니까? 어, 이번 주 렘넌트 대신방이 있었지요. 준목님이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 있었고, 어, 찾아가지 못한 친구들도 있지만 다음 주에 또 약속을 잡, 잡아서 남은 가정도 심방을 할 겁니다. 렘넌트들이 오랜만에, 어, 이렇게 만나면서 렘넌트들 모습을 보면서 렘넌트들이 말씀을 잘 붙잡고 있었고 교회에 나오진 않았지만 기도하면서 잘 인도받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한 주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지난주 주셨던 말씀은 나는 렘넌트예요 였습니다. 렘넌트는 그루터기라고 했지요. 한 친구가 이런 포럼을 하더라고요. 뭐라고 포럼을 하냐면 어, 지난주 말씀을 붙잡고 렘넌트가 뭐지? 라고 물어보니까 렘넌트예요. 그럼 렘넌트는 뭐지? 라고 질문했을 때 그 친구의 대답입니다. 지금은 새싹이지만 앞으로 큰 나무가 되어 세계복음화의 숲을 이룰 아직은 꼬맹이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은 아직은 약하고 어리고 없는 것 같고 부족한 것 같지만 말씀의 씨앗이 되어 그것이 씨앗되어 움트고 자라나 큰 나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씨앗이 새싹이 될 거예요. 그리고 자라나서 큰 나무가 될 겁니다. 여러분은 바로 이 땅의 거룩한 씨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언약교회 모든 렘넌트들 되길 바랍니다. 그루터기요, 렘넌트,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씨. 그래서 새싹이 되고 새순이죠. 나무가 되어지고 열매 맺어서 다시 큰 나무가 되어 큰 숲을 이룰 세계복음화의 숲이죠. 세복이에요. 그 세계복음화의 큰 숲을 이룰 그루터기, 렘넌트, 거룩한 씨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이 거룩한 씨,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 이 우리들이 가져야 될 것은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하나님의 사랑이 뭐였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도록, 멸망치 않도록 그렇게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자신의 모습을 내어주기까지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리신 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요, 그 사랑을 아는 사람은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고 했어요. 준목님이 지난주에 이웃사랑이라 그래서 부모와 형제 자매와 친구들 이웃이라고 하니까 이웃을 그렇게만 생각하는 친구들이 간혹 있었어요. 이웃은 나 빼고 남 모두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어요. 내 것을 포기할 수 있고 양보할 수 있고 배려할 수 있고 내가 화가 나도 참을 수 있고 오히려 사랑으로 보듬어 줄 수 있어요. 왜요? 인간의 힘으로 지혜로 방법으로 해결할 수 없는 큰 죄 가운데 있던 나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내 죄가 깨끗하게 씻음 받았기 때문에 그 죄를 탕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빚된 그 빚진 자의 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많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모든 렘넌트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예수님을 닮은 아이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닮는 어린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어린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 제목이 뭡니까? 우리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봅시다. 시작! 아빠, 엄마의 마음을 즐겁고 기쁘게 하는 렘넌트.
아빠 엄마의 마음을 어떻게 해요? 즐겁고 기쁘게 해요. 그런 렘넌트가 되길 바랍니다. 어, 오늘은 어떤 날이냐면 오월 십일은 어버이 주일이에요. 오월의 첫째 주는 어린이 주일, 우리는 렘넌트 주일로 지키죠. 둘째 주는 어버이 주일이에요. 엄마 아빠를 위해서 어버이의 은혜에 감사하는 날이 어버이 주일입니다. 우리 렘넌트들 어, 인생에 있어서, 우리의 삶 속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만남이 있어요. 몇 가지 있냐면 네 가지예요. 네 가지의 만남이 있는데 첫 번째 만남이 무슨 만남이냐? 하나님과의 만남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만남은 뭐냐? 부모님과의 만남이에요. 세 번째는 뭐냐? 목회자와의 만남이에요. 목회자가 뭐예요? 목사님, 준목님, 전도사님 말하는 거예요. 목회자예요. 네 번째는 누구냐? 선생님과의 만남이에요. 많은 만남들이 삶 속에 있지만 가장 중요한 만남을 꼽으라면 이렇게 순서대로 정해질 수 있어요. 근데 우리 렘넌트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오늘 어버이 주일날 여러분이 붙잡아야 될 말씀 뭐냐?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말씀을 잘 들으라는 거예요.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뭐예요? 업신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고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사되 팔지는 말래요. 그리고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고 세계복음화에 귀하게 쓰임받을 렘넌트라는 사실, 정체성을 바르게 붙잡는다면 의인이 돼요. 그러면 그 의인의 아버지는 어떻게 해요? 크게 즐거울 것이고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다. 우리 렘넌트들 때문에 부모님들이 즐겁고 기쁘게 되는 응답이 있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너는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렘넌트들, 이 중요한 만남 네 가지가 있는데 두 번째가 뭐예요? 부모님과의 만남이에요. 자, 여기서 우리 렘넌트 기억할 게 있어요. 이게 두 가지를 딱 나눠서 목회자의 만남, 선생님의 만남은 너무나 중요해요. 그렇지만 이것은 바꿀 수 있어요. 만약에 준목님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럼 초등부 떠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준목님이 말 안 듣는 렘넌트 꽁 집어갔어. 그리고 준목님 볼 때마다 막 열받아 하고 열, 막 이를 갈어. 그러면은 교회 옮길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참 감사한 거고, 하지만 교회 옮길 수 있어요. 근데 선택할 수 있는 만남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선택할 수 있는 만남 가운데 무엇을 붙잡아야 되냐면 영원히 바뀌지 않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은 만남으로 바뀌어져야 되는 거예요.
목회자의 만남, 선생님과의 만남. 이 선생님은 학교 선생님도 되고요, 우리 교회에 우리 반의 담임 선생님도 되는 거예요. 목회자와 선생님의 만남은 바뀔 수 있고 선택할 수 있는 만남이기 때문에 바뀌지 않는 하나님의 언약을 가지고 영원한 만남으로 만들어야 된다. 만남의 축복을 누려야 된다. 기억하셔야 되고, 준목님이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건 이거예요. 하나님과의 만남, 부모님과의 만남은 너무나 중요한 만남인데 이것은 선택할 수 있어요? 없어요? 선택할 수 없어요. 하나님과의 만남은요, 인간이 행복할 수 있는 절대 조건이에요. 하나님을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죄인된 인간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 되셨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이것은 절대로 바꿀 수 없는 절대 진리의 만남이고, 두 번째, 부모님과의 만남. 혹시 우리 렘넌트들 엄마 뱃속에서 나는 우리 엄마 아빠 마음에 안 드니까 다른 엄마 아빠한테 가야지 하고 그렇게 태어난 친구 있어요? 한 명도 없어요. 부모님과의 만남은 선택할 수 없어요. 내가 태어나고 보니까 우리 엄마랑 우리 아빠가 있는 거예요. 영원히 바꿀 수 없어요. 어, 준목님 저는 엄마, 아빠 혹은 없는데요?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주셨어요. 렘넌트들이 그것이 어떤 상태에 있든 간에 하나님께서 주신 만남이기 때문에, 자, 오늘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선택할 수 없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신이 선택할 수 없는 만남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나는 원하지 않았어요. 선물로 주신 거예요. 혹시 나는 너무나 원하고 감사해요. 그것도 내가 잘나서 준 거예요? 아니요. 선물로 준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의 만남이 누구냐? 부모님과의 만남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서 그 자체를 누려야 돼요. 자, 준목님을 따라서 고백합니다. 부모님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선물이에요. 다시 한번, 부모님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선물이에요. 고백해 봅시다. 우리는 엄마 아빠의 합작품이에요. 합작품이 뭐냐? 합동해서 만든 작품이란 뜻이에요. 우리 엄마 아빠의, 아빠 엄마의 좋은 점, 나쁜 점 다 합친 게 누구예요? 나예요. 여러분이에요. 여러분의 엄마 아빠의 좋은 거 나쁜 거 다 합쳐져서 태어난 게 누구예요? 여러분이라니까요. 부모님이 좋은 것도 닮았고 나쁜 것도 닮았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사실 좋고 나쁨의 기준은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이에요. 우리 엄마 아빠는 돈이 많아요. 좋은 거 같, 좋은 거 같아요? 우리 엄마 아빠는 돈이 없어요. 가난해요. 그거 나쁜 거예요? 아니에요. 왜? 돈은 있어도 없어도 다 소용없어요. 오직 복음, 언약만 가지고 있으면 그게 최고예요. 왜요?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은 복음을 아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고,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행복의 조건, 그리고 행복할 수 있는 유일한 조건, 유일한 길은 뭐냐? 하나님 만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언약교회 초등부 모든 렘넌트들은 부모님 때문에 언약을 알았기 때문에 최고의 부모님을 두고 있는 거예요. 좋은 거 나쁜 거의 기준을 싹 바꿔야 돼요. 우리 엄마는 맨날 저 때리는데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맞을 짓 해서 맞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가만히 있는데 난 말씀도 잘 듣고 기도도 잘하고 학교 숙제도 잘하고 엄마 말씀 잘 듣는데 엄마가 막 날 때려. 그런 친구 있으면 준목님한테 빨리 말해주세요. 근데 준목님이 알기로는 우리 언약교회 초등반에 그런 부모님 한 명도 없어요. 어머니가 혼내는 이유는 뭐예요? 여러분 잘 되라고, 여러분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라고, 하나님 앞에서 훌륭한 사람이 되라고 때리고 가르치시는 거예요. 지금은 비록 힘들고 아플 수 있지만 그것이 여러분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니까요. 이것을 딱 기억하는 어버이 주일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좋은 것, 나쁜 것, 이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은 뭘 이뤄가세요? 세계복음화를 이뤄가세요. 세계복음화를 이뤄가기 위해서 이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이것도 세상 기준이지만 이것을 가지고 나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의 작품이라니까요. 오늘 이 말씀을 꼭 붙잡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준목님, 정말로 우리의 부모님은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나 이거 선물 싫은데요? 하는 친구 혹시 있습니까? 준목님이 얘기를 해줄게요. 준목님은 고등학생 때 어, 부모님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그 사실을 처음 알았어요. 왜 내 친구는 아빠가 장로님이고 교회 헌신도 많이 하는데 우리 아빠는 왜 불신자지? 이게 준목님이 고등학교 때 가장 큰 고민이었어요. 예전에도 말했지만 준목님이 원래 고등부 회장을 할 수 있었어요. 고등부 회장으로 내정이 돼 있다는 걸 선생님들을 통해서 알았어요. 막 기쁜 마음을 가지고 토요일날 밤잠을 설쳐서 교회를 딱 갔어요. 그런데 그날 주일날 아침에 회장이 바뀌어 있는 거예요. 누구로 바뀌었냐? 돈 많은 장로님의 아들이 바뀌어 있는 거예요. 그 친구가 회장이래요. 준목님은 임원에서 탈락이 됐어요.
너무 슬펐어요. 그리고 엉엉 울었어요. 하나님, 왜 우리 아빠 장로님이 아니어서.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준목님이 회장이 되지 않게 하시고 이비에스 사역을 하는 새가족 사역하는 팀장으로 만드셨거든요. 그 과정을 통해서. 그래서 준목님은 지금 여기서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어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준목님한테 그게 가장 큰 상처였어요. 왜 우리 아빠는 교회를 안 다니고 믿음이 없고 신앙도 없고 교회 헌금도 하나도 안 해서 내가 왜 회장 못 해야 되는 거야? 그게 준목님 열여덟 살 때 가장 큰 아픔이었다니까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불평 불만한 적이 있어요. 오랫동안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준목님께 응답하셨냐면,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부모는 많지만 부모를 위해 기도하는 자녀가 많지 않다는 것을 알게 하셨어요. 깨닫게 하셨어요. 그리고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엄청난 큰 축복이라는 것을 알게 하셨어요. 부모님을 위해 기도해요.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 중에서는 부모님이 이혼한 친구 있어요. 근데 그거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요셉의, 성경 속에 나오는 요셉은 엄마가 네 명이에요. 친엄마는요, 자기 동생 낳다 죽었어요. 열한 명, 열 명의 형들은요, 자기를 맨날 괴롭혀요. 얼만큼 괴롭히냐면 요셉을요, 죽이려고 해요. 그리고 진짜로 죽이려고 하다가 어떻게 해요? 이 동생을 팔아먹어요. 어디로? 애굽으로요. 그리고 노예로 팔려버렸다니까요. 여러분, 요셉보다는 우리 행복한 처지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지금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몰라도 나에게 아픔이 있어요? 어려움이 있어요? 내 가정에 상처가 있어요? 근데 그 상처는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니까요. 여러분, 그거 가지고 세계복음화 할 거예요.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기 때문에 총리가 될 수 있었어요. 요셉이 누명 쓰고 감옥에 갔기 때문에 총리 될 수 있었어요. 총리가 되어져서 모든 세계를 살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됐다니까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그래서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우리 엄마 아빠는요, 참 좋은 분이에요. 예, 그것 가지고 세계복음 하면 돼요. 우리 엄마 아빠는요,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예, 그것 때문에 세계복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예, 그러면 저 친구는 왜 좋은 거 주고 난 나쁜 거 줘요? 아니요. 하나님 볼 땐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에게 가장 선한 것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신 거예요. 이것을 붙잡고 승리하는 한 주 되기를 바랍니다. 자, 준목님이 이렇게 기도할 때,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자녀가 많지 않다는 것을 알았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이 잠언의 이십삼 장 이십이 절 이십오 절 말씀이었어요. 너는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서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이 말씀을 딱 붙잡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오랜 시간이 지나서 어떻게 응답 주셨냐. 준목님의 아버지가 바뀐 것은 아닌데 준목님이 바뀌었어요. 준목님의 생각이 바뀌었어요. 마음이 바뀌었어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에게 있는 상처와 아픔과 어려운 모든 환경들이요, 세계복음을 이뤄가시는 하나님의 작품이고 과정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에게 증인으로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혹시 우리 렘넌트들도 어, 엄마 아빠로 인해서 힘든 부분이 있습니까? 반드시 그 속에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아주 큰 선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선물이 있어요. 이것을 기억하세요. 너무 힘들고 아픈데요? 예, 그 속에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선물이 있어요. 기도, 기억하시고 기도하세요. 이 선물은요, 이렇게 큰 포장지가 있어요. 여기 안에 선물이 있는 거예요. 이 선물이에요. 근데 포장지가 되게 커요. 근데 이 포장지는 어떤 모양으로 되어 있냐면, 자, 첫 번째, 어려움이란 모습으로 있어요. 두 번째, 문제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어 있어요. 또 세 번째, 갈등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도 되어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 환경이라는 이름으로 그렇게 보여요. 그리고 또 하나, 사건. 그리고 마지막, 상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보다 더 많지만 이것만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데 이 선물 포장지가 어떻게 되어 있다고요? 어려움과 문제와 갈등과 환경과 사건과 상처. 이런 모습으로 돼 있어요. 이 포장지를 끊어야, 뜯어야 이 안에 있는 선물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포장지를 어떻게 풀어낼 수 있냐? 말씀과 기도로만 포장, 이 포장을 벗겨낼 수 있어요. 말씀과 기도로 이 포장지를 벗겨냈을 때 잘 뜯어보면 이 안에 선물은 뭐냐면 언약이에요. 언약이에요. 언약이 뭐예요? 세 가지 얘기했었죠? 첫 번째 언약, 그리스도. 두 번째 뭐예요? 세계복음화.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강단 말씀. 이 언약이에요. 그래서 이 포장지가 어렵게 되어 있지만 말씀과 기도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벗겨져요. 그러면 그 속에 뭐가 돼요? 언약. 그래서 이 언약을 가진 친구는 어떻게 된다? 세계복음화를 이루는 큰 세계복음화의 주역이 된다. 큰 숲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 이것을 다 기억하는 한 주 되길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자, 렘넌트 대신방 잘 마쳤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기도 제목을 줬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꿈을 얘기했어요. 목사님 되겠다는 친구가 세 명이나 있었어요. 준목님은 참 감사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천이십 년 동안 계속 기도할 거예요. 내년에 오월에도 대신방 또 할 거거든요. 우리 친구들 그때까지 계속 꿈을 가지고 같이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세요. 그리고 이 기도를 시작하는 것을 보고 뭐라고 합니까? 서밋 타임이라고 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이 서밋 타임 계속 누리고 도전해야 됩니다. 자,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하시기 때문에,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 일하고 계실 때 좋은 일만 일어나느냐? 좋은 일만 일어날지 나쁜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 요셉은 그 꿈 때문에 노예로 팔려갔다니까요. 세계복음의 꿈을 풀었어요. 꿈을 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셨어요. 총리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었다니까요. 이 서밋 타임을 가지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냐? 문제와 사건이라는 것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기 시작하세요. 왜? 내가 하나님과 방향 맞춰 있지 않기 때문에 문제와 사건을 통해서 나의 껍데기들을 벗겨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응답 주세요. 그래서 문제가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나 이 문제 때문에 내가 상처받는다면 이 상처는 상처로 끝나지 않아요. 어떻게 되냐? 이 상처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내게만 주신 언약이 발견될 통로가 돼요. 다른 사람이 아닌 내게만 주시는 언약이에요. 준목님은 아빠의 일로 인해서, 엄마의 일로 인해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이라는 걸 알았다니까요. 열여덟 살 때 회장이 안 된 그 일로 인해서, 우리 아빠는 왜 장로님이 아니지? 라고 했던 그 문제로 인해서 준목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다니까요. 여러분에겐 다른 모양으로 있어요. 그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상처가요, 상처가 아니라 아름다운 무늬가 되는 거예요. 상처가 흉터가 아니라 무늬가 되는 거예요. 아름다운 무늬를 만드는 방법 뭐예요? 말씀과 기도, 서밋 타임을 가지는 거예요. 기도로 시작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내게만 주신 언약을 발견하길 바랍니다. 어, 오늘은 이 말씀을 녹화하는 날은 토요일이에요. 오늘 결혼식이 있어서 어, 결혼식에 갔다가 한 렘넌트가 이렇게 고백하는 걸 봤어요. 한 렘넌트가요, 그 결혼식장 문 바깥에 서가지고 이렇게 뾰루퉁하게 서 있는 거예요. 준목님이 가서 얘기했어요. 누구야 누구야 왜 거기 서 있어? 그때 그 친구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동생 때문에 심기가 불편해서 나와 있어요. 심기가 불편하다고? 너 심기가 무슨 뜻인지 알아? 심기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심기가 불편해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무슨 이유인고 하니, 준목님하고 심방을 가갖고, 준목님이 심방 가갖고 약속을 했어요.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방법으로 이웃에는 동생이 있으니까 동생이 말을 안 들으면 하루에 세 번씩만 참아주자 라고 약속하고 꼭 약속했어요. 이 친구가 그거를 딱 붙잡은 거예요. 그래서 동생이 옆에서 자꾸 까불고 괴롭히는데 한 대 쿵 집어가줬을 텐데 평소 같으면 그 준목님의 말씀이 생각이 나가지고 문 밖에 서가지고 기다리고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화를 삭히고 있는 거예요.
준목님이 그걸 보면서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아, 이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실천하는 렘넌트를 하나님이 정말로 기쁘게 받으시겠다. 준목님이 참 감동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를 칭찬해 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실천하는 모든 언약교회 초등부 렘넌트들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따라가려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우리는 한 번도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 가지고 살아가는 게 어려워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바꿔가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과 조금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 앞에 서밋으로 세워지는 사람이 되어서 많은 사람을 살리는 전도자가 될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께서 많이 사랑하십니다. 이것을 딱 붙잡으세요. 여러분은 세계복음화의 주역이고 언약 가진 하나님의 렘넌트예요. 이 말씀을 꼭 붙잡으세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그 마음속에 언약이 담겨 있어서 언약 속에서 성장해서 세계복음화의 주역 되기를 기도합니다. 준목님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손 눈 감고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빠 엄마의 마음을 즐겁고 기쁘게 하는 렘넌트, 이 말씀 붙잡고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이 주신 언약 가운데 말씀 성취에 응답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택할 수 없는 만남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 줄 믿습니다. 이 선물을 벗겨낼 수 있는 문제와 사건과 어려움과 환경과 상처 있지만 말씀과 기도로 그 껍데기들을 벗겨내어 하나님이 주신 세계복음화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이 말씀 붙잡고 많은 사람들 앞에 증인으로 세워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하나님의 자녀 렘넌트가 우리 언약교회 초등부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